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안녕하십니까, 번개콩입니다. Mini Test 2 4번 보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most 복수 썼죠. 대부분의 선수들은 말하는데, 자, that 생략됐어요. 자, 이 선수들이 are not competitive. 경쟁적. 자, 경쟁적이 아니라고. 자, 그리고 are only 오직 시도하고 있는 중이라고. to beat 이기는 것을. 자, 다른 이전의 시간들을. 자, 그러나 자, temptation 유혹. 자, 잘 되네요. 유혹인데, 자, to compare 형용사용법이죠. 그래서 형용사용법. 자, 그러면 비교하려고 하는 우리 스스로를, 자, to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대해 유혹하려고 하는 이러한 유혹이, 아까 유혹 셀 수 없겠죠. temptation은 is intense 강렬하다. 자, 그 다음 우리는 conditioned. 그럼 conditioned 하면은 수동으로 썼으니까 조건화되어지다. 자, 조건화되었는데 to it 그것을 하도록 하라 해석하면 우리가 이미 망했어요. 그것이 아니고 뭐예요? 그래서 해석은 비교. 우리는 비교하도록 조건화되어진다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자, when it comes to 할 때 우리 숙어 외워야 되겠죠. 얘는 꼭. 그래서 about의 뜻이겠죠. 자, 우리는 조건화되어지는데 그렇게 하도록 되어져. 비교를 하도록 되어지는데 성적들의, 외모들의, 그리고 부에. 자, 그래서 전부 다 명사 형태 1번, 2번, 그 다음 3번 썼습니다. 자, 그리고 in running, 달리기에 있어서 age group ranking, 그럼 나이 그룹에 대한 순위, 그리고 finishing place, 여기서도 순서. 자, 그럼 끝내는 순서 라는 것들은, 자, 오직, 자, 주어 보면은 age rankings의 1번 주어고, 그 다음 places의 2번 주어예요, 여기가. 자, 이러한 것들이 오직 격려해. That 뭐예요? that에서도 비교. 남들과 비교하는 것을, 유혹을, 이런 비교 유혹을 이끈단 말이에요. 자, try to 명령문으로 썼죠. 시도해라. 잊어버리려고 모든 다른 것들을. 자, how any one individual. 자, 어떻게 어떠한 한 개인이 수행하는지는, 자, 묻고, 자, on given race까지, given race day까지 했네요. 그래서 절이 전체 주어가 됐고, 그래서 단수 동사예요. 그러면 의존하는데, 그나 그녀의 훈련에, 자, 그리고 건강의 레벨에, 그리고 injury history 하면은 부상 이력. 이거 안 되겠네요. 부상의 이전 상태. 자, 그 다음 biomechanics 그러면 생체 역학. 생체 역학에. 자, genetics 유전자. 자, 그리고 psychological preparation은 정신적인 준비. 요 정도에 달렸고 날씨에 달렸다. 딴 사람과 비교가 아니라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in fact 사실상 the only 유일한 common denominators 흔한 주요 사항들이에요. 원래는 여기서는 뭐 공통 분모라고 하는데 공통의 분모라고 해야 되나? 공통의 주요 사항. 자, 공통의 주요 사항인데 between A and B죠. 너와 그리고 다른 어떠한 선수들 사이에 실제 주어는 얘예요. 자, 이러한 공통의 주요 사항들은 are the distance, 거리야. 자, that 생략됐죠. 자, 그래서 정리 좀 하고 밑에 보겠습니다. 자, 거리인데 또 that 생략되고 어떤 거리 너가 have to cover. cover는 여기서 덮다라는 동사가 아니고 여기서는 다루다. 자, 다뤄야만 하는. 어이씨, 왜 이래요? 다루다. 자, 다뤄야 되는데 on race day에. 그러면 경기하는 날 다뤄야 될 거리. 그리고 상태인데 또 that 생략이죠. 자, 어떤 상태냐면 네가 running in 달리고 있는 상태. 자, 그 다음 comparing 또 동명사로 썼겠네요. 꼬라지가 지금 ing가. 자, 그러면 너 스스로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것은 can 조동사 정말로 유발시켜. 자, undue stress는 undue가 지나친 스트레스를. 자, 플러스는 뭐 in addition이랑 똑같아요. 게다가. 자, 이것은 waste 시간의 낭비이다. 자, don't give up 포기하지 말아라. 뭐를? 자, control over. 자, over는 여기서는 about의 뜻이에요. 대하여의 뜻이에요. 그럼 너의 경험에 대해서 지배하는 것을. 자, by ing 이거 뭐 함으로 쓰죠. defining 정의 내림으로써 정의를 내리는데 성공을. 자, in terms of에서 그래서 숙어적으로 뭐뭐라는 용어로서 영어로서 하면 안 되고 용어로서 뭐 측면으로서 해도 돼요. 자, 요소의 측면으로서. 자, that aren't relevant to. 그러면 관련이 없는데 너의 개인적인 삶에 관련 없는 요소로서 정의 내리려고 하지 말아라. 그럼 뭐야? 개인적으로 관련된 것만 정의 내려라. 자, 너의 골, 너의 목표라는 것은 should be 돼야 돼. 자, be동사 뒤에 매우 personal 돼야 돼. 형용사. personal 뒤에 thing까지 나왔네요. 개인적인 것이 돼야 되는데 between you, 너와 the road, 길 사이에. 그러니까 딴 사람 보지 말고 길이나 열심히 봐라. 그래서 주제는 달리기 선수로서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개인 목표에 집중해라. 그래서 답은 여기서는 5번에 나와요. 똑같은 게. 그래서 그래서 4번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